밀렘이랑 다른 거.
자, 안폭. 한 버블.
마녀의 악몽을 목도한 누가 그의 공포와 마주하게 될지 기대된다.
오케이.
빠져있죠?
네, 일단 빠져 있어봐요. 가까이 들어봤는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그냥, 그냥 복귀니 빼고 다 빠져 있어야 되네. 어머하겠네. 오케이, 갔어요? 보고.
바로 오락 킬 거예요. 그냥
네,
무력 돼요, 무력 돼요 이제. 돼요, 무력, 무력 고.
내가 맞도록 하지.
삼억 맞죠?
아니라니까. 진짜.
삑?
어, 그만 생각해요, 그거.
오케이.
우리 그다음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먹어주세요.
겹치지 않게 먹으세요. 겹치지 않게 천천히.
오른, 오른쪽.
아, 왜 다 피해가냐 나 지금.
오우야, 장판.
구슬, 구슬, 구슬 썼어요. 구슬 썼어요.
네.
바로 또 차면은 말해드리고.
똥이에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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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빼고, 똥 빼고.
아, 다운 안 돼.
곧 무력화돼요. 구슬, 구슬 저거 하나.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두 줄, 두 줄, 곧 무력화.
네.
무력.
저 카드 터져요.
네.
다음 무력화 후에 그거예요. 아니야, 보라빨강 나온다. 보라빨강.
보라빨강, 보라빨강.
그냥 이대로 갈게요. 보라 왼쪽, 빨강 오른쪽.
네. 장판 가, 가만히 있어주세요.
구슬 하나씩만. 하나씩, 하나씩. 빨간색 보라색 왼쪽.
빨간색 오른쪽.
파란색 오른쪽이에요.
너무 타이밍이 짧네.
좋아요.
바로 무력 나온다. 아닌가?
맞아요.
빠졌다가 안으로.
빠지고 안으로.
안폭 던졌어요.
네. 나이스. 다, 바로
표식 보고, 표식 보고.
아홉 시 검은색. 아홉 시
아홉 시 검은색.
오케이, 짠 거 제가 보심.
무력 좀 도와주셔야 돼.
이게 맞추고 움직이라는 건가?
됐어.
그 표식 사라지면.
아, 여기
괜찮아요? 일단 주, 지웠으니까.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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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표식 사라지면 네.
일 초 정도 텀이 있구나.
일 초 정도 있어요.
세 시간.
어디였지?
휘린드, 휘린드.
네. 감사합니다.
똥이에요?
똥
똥이에요? 똥이에요? 똥이에요?
목 살짝 좀 지워야 될 듯?
아.
십육 스택?
네. 아, 아니, 아니, 육 스택.
분홍색이 그거예요.
아, 아. 오른쪽 위에 한시, 한시.
어, 네.
표식.
아, 저예요.
한시에
콜라예요.
바바님?
빠지세요, 빠지세요, 다들.
딜러분들 다 떨어져, 떨어지세요. 저거, 아, 저거 석화가 있어요. 시작.
아,
어쩔 수가 없어, 저거. 서프터 걸려.
안 죽어, 얘가.
곧 무력화. 곧 무력화.
저거 저거 맞고 그냥 해.
무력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무력 떴는데?
이거 그냥 아끼고 있다가 분신 나왔을 때 아제나
네.
표식 바뀐 것 같아요.
부셨어요, 부셨어요.
네.
오케이, 나이스.
아, 표식이 바뀌는.
하나 더 나왔다, 표식.
어, 가운데. 가운데. 패턴.
나왔어요. 이거
저도 부수는 거.
네, 구슬 꼬시고.
밑에 세 개, 위에 하나.
아래
어, 밑에 세 명.
여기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셋이 쪽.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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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셋이, 셋이, 셋이. 버티고 셋이.
셋시로 오시지. 말씀해 드렸는데.
괜찮, 괜찮.
괜찮아, 해봐요.
또 제대로 못 받았어.
여기, 여기, 아홉 시, 아홉 시 쫄, 아홉 시 쫄.
여기.
밑에 낙인 있는 거 보고 갔는데 늦게 사라져가지고 저게.
안 됐어, 나.
저희 칠 스택? 가운데 조심 좀 하고.
아, 무적됐는데 뭐야 이거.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피하는 거.
피하는 거, 피하는 거.
아, 제발. 미친놈아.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디서 나와? 어디서 시작인 거야?
가운데에서 시작해요. 똥 빼고, 똥 빼고.
빼고.
표식.
일곱 시, 일곱 시.
표식. 가만히.
저예요?
가만히 빠질게요, 쭉. 나머지.
빠지세요.
이게 안 보면 안 터지나, 석화가? 그러네, 안 터지네.
그냥 장판 밖에서 안 맞아요.
아니요, 장판 안에 있어도 아, 쟤를 안 보고 있으면 안 터져요.
아, 그래요?
네, 안 보고 있으면 안 터져요. 저 방금 뒤돌아오니까 안 터져요.
나이스, 나이스.
돼요?
잡았어요.
잡았는데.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게 뭐지?
네.
네, 잡았어요.
근데 왜 안 돼? 왜 안 끝나?
죽이면 되는 건가?
잡으면 끝날 수도 있겠지.
얘요?
어, 얘 불멸 버프 사라졌어요. 얘, 얘 불사 버프 사라졌어요.
어?
지금.
우리 이거 깨보죠, 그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불사, 불사 없어졌어요. 얘 잡으면 이제 죽을
콜라님, 아, 아덴 킬 수도 있어요?
켰어요, 켰어요.
야, 이거
바로 켰어요, 바로 켰어요.
네.
에스더도 있어요? 나이스.
공님이 한, 한 열한 시? 열한 시.
안폭도 던졌어요. 아직 이어서 계속 이을 거예요. 아직 계속 이을 거예요.
아, 삼 분 남았네.
똥, 똥, 똥 빼요, 똥 빼요.
똥 빼고, 똥 빼고, 똥 빼고.
여덟 줄, 여덟 줄 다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보상이 바로 들어오네.
아, 개빡세다 근데.
이거 중단하고 만들고 오죠? 뭐 팔찌 맞추실 분은 맞추고.
봉킹님하고 그 저기 파티 팔찌 그 뭐지? 아까 카드 못 보셔가지고 맞추시고 오셔도 되는데.
더보기 있어요 지금?
지금
봐야 돼요. 더보기 있는지.
인행 클파티가
이거 이, 일, 이거 일관문 깬 거죠?
일, 이, 일,
네,
이 관문, 일, 이 관문.
이관문.
아,
더, 더보기 있는지 확인하세요. 나가기 전에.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냥 약간 그냥 레이드 하나처럼.
아, 있어요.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있어요.
음.
얼마였지? 못 봤는데.
몽환의 풀 상자? 와우.
어, 뿔 다섯 개나, 다섯 개가 얼마나
어, 팔찌 주는데요?
네, 팔찌, 팔찌 받았어요.
팔찌 좋네요.
팔찌 이거 봐봐요. 귀엽죠?
와.
몽환의 뿔 상자를 입찰을 해야 만들 수 있나? 근데?
십 골인가요?
어, 이거 좀 빡셀 텐데. 나는 북, 저는 북기라 입찰 안 함. 저는 괜춘.
전 모르겠습니다.
이거 빡셀 것 같은데?
뭐.
오, 이거 좀 재미, 맛있겠는걸?
어.
아하, 삼천 골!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삼천사백 골!
몰라, 나도, 나도 몰라.
자, 다음 삼천육백삼십 골 있습니까? 삼천육백삼십 골 나왔습니다. 자, 삼천구백구십, 사천삼백, 사천팔백삼십일 골드, 오천팔백오십오, 육천, 칠천, 칠천칠백 골드. 자, 다음 팔천사백칠십 골드, 다음 팔천사백, 팔천사백칠십 골드 나왔고요. 구천사백십칠 골드. 자, 구천십칠, 삼백, 만이백삼십, 만천이백칠십이 골드. 나, 다, 다음 있습니까? 만이천삼백구십구 골드 다음 있습니까? 다음 있습니까?
자, 한 번.
다음 다음 만이천사백, 만삼천육백삼십팔 골드 나왔습니까?
나옵니까?
자, 만오천일 골드 나, 나옵니까? 만오천일 골드, 만오천일 골드, 만오천일 골드, 만삼천육백삼십팔 골드 낙찰.
두 번.
나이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